준호야. 그만하자, 태희야. 잠깐만. 아, 왜 아무것도 안 해, 씨. 저 도와주세요, 저 제발. 도와주세요, 제발. 나한테 실패라고 하지 마.
맞아. 맞아, 넌 실패 아니야. 괜찮아. 괜찮아, 유태인. 괜찮아.
왜 다시 나 찾아와서 기대하게 만드냐고.
다시 흔들린다 뭐다 복잡하게 만든 건 너야. 너는 지금 내가 아니고 아직도 옛날의 손주아를 찾고 있는 거잖아.
나만 아직 네가 버리고 간 그날에 갇혀 있으니까. 내가 바라는 건 다 과거에 있는데 앞으로가 무슨 소용이야.
서로를 가장 잘 안다는 건 어쩌면 불행한 걸지도 몰라요. 알아버릴 수밖에 없으니까.
나 못 헤어지겠어. 나 못하겠는데 어떡해.
내가 맨날 얘기하지. 산 사람은 다 살아.
내가 미안해. 내가 너무, 너무. 안 이러면 안 돼. 진짜 안 돼. 내일부터 영영 못 봐.
어떻게 보냐?
어떻게 못 봐. 뭐가 그래.